등기부만 확인하면 중개사 책임은 면하나요? 아닙니다. 공시되지 않은 권리라도 보증금 회수에 영향을 주면 반드시 분석하고 설명해야 합니다. 이 사건 공인중개사는 등기부에 나온 내용만 적고 기존 임차인 보증금, 선순위 임대차 규모, 추가 임차 시 배당 가능성 이런 실제 권리관계를 확인 기재 설명하지 않았습니다. 만약 자료가 없었다면 오히려 더 써야 했습니다. 임대인이 자료 제공 거부, 선순위 보증금 불분명, 보증금 회수 못할 위험 있음. 이 내용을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명확히 적어야 했습니다. 게다가 위반 건축물인데도 적법으로 표시했습니다. 이 역시 중대한 설명 의무 위반입니다. 정리하면 다가구 전세에서 중개사는 등기부 작성자가 아니라 보증금 회수 위험을 분석하는 전문가입니다. 여러분의 발걸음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